자, 유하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것은 무엇이냐, SSR 배포는 어떨까? 전체적으로 이제 한국 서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나온 카드들을 볼 겁니다. 그래서 SSR 배포 카드, 어떤 배포 카드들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오늘은 이제 배포될 서포트 카드를 좀 볼 건데, 순서는 이제부터 지금부터 나오는 거는 배포 순서예요. 배포 순서. 제일 처음부터 나중으로 가는 것까지. 그리고 SSR 카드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에스알 배포가 있기는 해요. SSR 카드랑 동시에 어, 에스알 카드가 배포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 그 부분까지 설명하기는 좀 애매해서 많이 있지 않아가지고 그 부분은 생략하고요. 또한 일 주년 전까지의 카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여기 적혀있지만 일 주년 이후에 신규 시나리오 벨페 때문에 라고 적혀있긴 한데 실제로는 너무 많아서 그 이후까지 하려면은 너무 먼 미래라서 당장 눈앞에 보는 일 년 딱, 어, 딱 눈앞에 보는 일 년간의 그런 배포 카드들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첫 번째 SSR 스태미너 메지로 맥퀸입니다. 어, 스토리 일 장 클리어할 경우 획득 가능하고, 어, 많은 분들이 모를 수 있는데 서클 상점에서 이 카드를 살 수 있어요. 서클 포인트를 통해서 그걸로 돌파를 하는 겁니다. 서클에서 신발 교환해가지고 혹은 이제 서클 랭킹을, 랭킹 보상을 통해서 어, 얻은 서클 포인트로 이런 돌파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성능 관련 좀 이야기를 해보죠. 어, 무난한 스태미너 카드예요. 그냥 단순하게, 어, 그냥 평범하게. 뭔가 다른 애들보다 뭐 뛰어난 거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 안 쓰기에도 그냥 애매한, 돌파 잘 돼 있으면은 이거 써, 쓰는 그런 느낌. 그리고 세 번째, 쿨다운이라고 하는 장거리 스킬을 획득 가능해요. 악의 마생이긴 해요. 확률적으로 얻지만 장거리 키울 때 채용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 메지로 맥퀸 카드랑 슈퍼크릭이라고 하는 스태미너 카드랑 둘이 같이 가져가면은 원호의 마에스트로 그리고 쿨다운 이 두 개만으로 스태미너 챙기기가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한국 서버에서 장거리 키울 때 이렇게 두 개 가져가면은 무난하게 클 수 있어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현재 서, 어, 현재 서클 상점에서 제일 먼저 돌파시키면 좋은 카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SSR 스태미너 라이스 샤워 카드입니다. 스토리 이 장을 클리어하게 되면 획득 가능하며 앞서 말한 메지로 맥퀸처럼 서클 상점에서 돌파 가능해요. 어, 근데 이제 아까 말했던 그 맥퀸 있죠. 맥퀸 카드보다는 요, 조금 약간 성능이 애매해. 대신에 이제 디버프 스킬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노린다면은 채용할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문제는 네 번째, 위기 앞에 저력이라고 하는 스킬을 얻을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애매해요. 장거리 스킬이긴 하지만 스태미너가 다 소진되었을 때 스태미너를, 지구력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스킬인데 문제는 스태미너가 다 딸렸다. 장거리에서 스태미너가 다 딸렸다는 거는 거의 망했다고 보면 돼. 얘가 장거리 스킬이잖아? 그럼 어차피 같은 장거리 스킬이면 쿨다운을 배우지.
어, 그래서 채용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스킬이다. 그래서 앞서 말한 메지로메킨을 먼저 돌파시키면 좋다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 SSR 스피드 스페셜 위크입니다. 어, 첫 배포 SSR 카드이자 무과금의 스피드 풀돌 희망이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게 현재 한국 서버 이벤트가 끝났죠? 구할 방도가 없어서 어, 지금 이거는 이제 가지고 계신 분만 사실상 알면 되는 문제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스피드 보너스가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스피드 올리기가 굉장히 쉽고요. 근데 대신에 초기 호감도가 좀 낮아요. 인연 게이지가 낮기 때문에 최대한 뭉쳐있을 때 빨리빨리 눌러줘야 적어도 클래식 때 무지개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선행 전용 중반 회복기인 먹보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다? 악의 마생. 확률로 하위 스킬을 대신 받을 수도 있죠. 어쨌건 저쨌건 이제 여러모로 서포풀이 없을 때 한국 서버 초창기 지금 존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입장으로서는 매우 효율적인 카드죠. 스피드 카드 진짜 풀돌이 왜 좋은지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걸 체감해주는 그런 이벤트 카드다. 다음. 자, SSR 근성 마치카네 타노이저입니다. 키타산 블랙 픽업 때 이벤트로 나오게 되는 스토리 이벤트 배포 카드인데 어, 레이스 중반에 둘러싸일 경우에 회복하는 스킬을 획득할 수 있어요. 특기율이 높아요. 되게 높아가지고 추후에 근성 육성이 쓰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추후 근성 육성은 뭐다? 일 년 뒤다. 그래서 지금은 근성 육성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냥 일 년 뒤를 바라봐야 돼. 일 년 뒤까지도 무소과금을 유지한 상태일 거면은 어, 얘는 당장 쓰기에는 좀 애매한 스킬이다. 애매, 애매한 카드다. 자, 다음 SSR 파워 위닝 티켓입니다. 앞으로 이제 스토리는 계속해서 추가돼요. 메인 스토리는 계속해서 추가되는데 그 중에서 스토리 삼 장을 클리어할 경우에 획득 가능한 파워 위닝 티켓입니다. 참고로 타이신 때 나와요. 어, 나리타 타이신 픽업쯤에 나오는데 전심 전력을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어요. 이 소리는 뭐다? 스페셜 위크는 확률적으로 주는데 얘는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어요. 전심 전력을. 근데 카드 이벤트로 인한 체력 소모가 너무 심해요. 카드 이벤트가 삼 단계잖아요. 에스에스알은 삼 단계잖아요. 이 삼 단계 모두 체력을 다 소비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어. 근데 선입이 가져가면 무난한 카드이긴 하지만 이제 레이스 보너스가 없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단점으로 꼽힐 수 있습니다. 자, SSR 지능 메지로 도베르 카드입니다. 웨딩 이벤트에서 배포하는 카드인데 기존 에스알 도베르의 스펙이 조금 변경된 느낌으로다가 돼요. 그래서 대국관이라고 하는 선입 시야 스킬을 획득 가능해요. 이 부분이 왜 좋냐면은 팀 레이스적으로 좋아. 시야 스킬이 기본적으로 강한 육성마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애매할 수는 있어도 발동률이 좋기 때문에 팀 레이스에서 점수 벌기는 굉장히 좋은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지능 카드라고 일단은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무난해. 자, SSR 스피드 골드쉽입니다. 우마네스트라고 하는 이벤트에서 배포 카드, 배포하는 카드인데 기존 SSR 골드쉽처럼 스킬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문제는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스킬 저격이 힘들죠. 내가 만약에 우마무스메 에오가를 받고 싶은데 그 많고 많은 힌, 어, 힌트 스킬 중에서 내가 그걸 저격을 할 수가 없어. 랜덤으로 받아야 돼. 그래가지고 좀 힘들다. 장거리 전용 속도 스킬인 내적 체험이 획득을 할 수 있어요. 안쪽 코너에서 있을 때 속도가 증가해요. 근데 문제는 이거 스킬 자체는 뭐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SSR 배포 스페셜 위크보다는 조금 쓰기 힘들어. 스피드 성능 자체가. 자, SSR 스피드 나리타 브라이언입니다. 스토리 사 장을 클리어할 경우에 어, 획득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서클 상점에서 돌파 가능하고요. 중거리랑 선행 중심의 스킬이 굉장히 분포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나리타 브라이언이 주는 마지막 이제 카드 이벤트에서 불굴의 정신이라고 하는 스킬을 획득 가능한데 선행인데 후방에 있으면 가속도가 증가하는 똥 스킬이야. 애매하긴 한데 성능 자체는 무난하기 때문에 어, 서포트 편성에 따라 채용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SSR 파워 다이와 스칼렛입니다. 수영복 이벤트에서 배포되는 카드인데 저는 이 카드에 대해서 좀 의문점이 들어요. 이때 이제 스페셜 위크 수영복이랑 이제 마르젠스키 수영복이 나오는데 다이와 스칼렛 수영복 이, 이거 일러스트는 있는데 왜 다이와 스칼렛 수영복은 안 냈을까요? 어쨌든 선행 위주의 스킬을 획득 가능하고요. 카드 이벤트로 체력 회복을 좀 해줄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좀 달달해. 그리고 레이스 플래너라고 하는 선행 중반 회복기 타키온 각성 스킬이 가지고 있죠. 근데 문제는 좀 악의 마생이야. 확률적으로 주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제 초기 파워업이라든지 파워 보너스를 가지고 있어서 파워를 벌기에는 쉬워. 파워 상승이 쉬운데 문제는 레이스랑 펜 보너스가 없어요. 어, 이 부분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SSR 스태미너 사일런스 스즈카입니다. 분명히 스페셜 위크랑 테이오도 같이 있는데 이게 사일런스 스즈카예요. 일단은 대표적으로 이게 이름으로는 사일런스 스즈카 카드입니다. 반주년 영 점 오 주년 half anniversary 때 배포되는 카드인데 쓸만한 도주 스킬들이 다수, 다수 포함되어 있어요. 사일런스 스즈카가 이제 도주마니까 concentration을 획득 가능해요. 지금 현재 한국 서버 기준으로는 현재 concentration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단 두 가지죠. 스즈카가 자체적으로 각성 스킬로 배우느냐, 두 번째 타즈나 마지막 외출에서 확, 확률적으로 얻느냐. 근데 얘는 concentration을 획득 가능하다. 근데 스태미너 카드죠. 그리고 좌회전 획득 가능한데 문제는 훈련 성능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무조건 컨센, 사실 컨센 가져갈 바엔, 얘를 통해서 컨센 가져갈 바에는 그냥 타즈나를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 자, SSR 지능 미오노 부르본입니다. 이번 카드는 주목하세요. 할로윈 이벤트에서 배포하는 카드인데 국밥 도주 스킬들을 획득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선수 필승이라고 하는 스킬을 확정 획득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서 SSR 스피드 트윈터보가 애매해졌어요. 트윈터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벤트가 모두 가챠라 가지고 그 세 개를 모두 성공시키지 않으면은 선수 필승을 주질 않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능 카드야. 투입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거기에 선수 필승까지 확정이야. 근데 훈련 성능은 그럭저럭이긴 해요. 어, 근데 문제는 벨페 이후에 선수 필승이 원래는 한국 서버 기준으로 출발하고 오 초 후에 발동하는 스킬이야. 근데 벨페하게 되면은 시작부터 터지는 터다지기랑 동시에 터져요. 선수 필승에다가 도주요령의 집중력, 이 세 개만으로 터다지기가 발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우 떡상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풀돌 해놓는 게 제일 중요하다. 무조건. 자, SSR 근성 유키노비진입니다. 뭐 이거는 솔직히 근데 이벤트명을 뭔가 뭐라고 얘기하기가 힘, 힘들어서 그냥 가을 이벤트라고 할게요. 가을 이벤트에 배포하는 카드인데 곡선의 소믈리에를 획득할 수 있어요. 특기율도 무난하게 높아요. 그리고 근성 카드인데 거기에 레이스 보너스가 십 퍼센트야. 이 부분은 추후에 세 번째 나오는 이제 신규 시나리오 메이커 뉴트랙에서 굉장히 두각을 드러냅니다. 굉장한 두각을 드러내기 때문에 얘도 웬만하면은 근지 메타, 근지 육성 메타를 할 경우에 무소과금 혹은 이제 과금로도 써요. 과금로도 씁니다. 과금로도 쓰려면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풀돌 조금 추천드립니다. 자, SSR 파워 마벨러스 썬데이입니다. 이 녀석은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에서 배포하는 카드인데 신속 과감이라고 하는 스킬을 획득 가능해요. 선입이 이제 중반에 속도를 올리는 그런 금색 스킬인데 범용 스킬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요. 왜? 마벨러스 썬데이 지능 카드 써보셨거나 한번 보셨던 분들은 알 거야. 꼬리들기라든지 혹은 이제 뭐 face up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붙어있거든. 훈련 성능은 그저 그러긴 한데 앞서 말했던 유키노비진이 레이스 보너스 십 퍼센트라 그랬죠? 이 녀석은 레이스 보너스가 십오 퍼센트야. 그렇다는 건 뭐냐? 일 주년 이후에 매우 떡상하는 파워카드다. 일 주년 이후에 있는 메이커 뉴트랙이라고 하는 세 번째 시나리오에서는 레이스를 돌면서 스탯을 쌓는 메타이기 때문에 그만큼 레이스 보너스가 하나의 재산이기 때문에. 자, SSR 스피드 사일런스 스즈카입니다. 스토리 오 장 클리어 시 다섯 번째 스토리를 클리어할 경우에 획득 가능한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클 상점에서 돌파 가능합니다. 개척자라고 하는 이제 중거리 전용 스킬인데 선두에 있을 경우 회복할 수 있는 스킬이에요. 근데 다만 이거는 이제 일 주년 벨페 때 어, 선두라고 하는 조건이 사라지긴 해. 도주 범용 스킬을 다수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일런스 스즈카 카드가 근데 단 훈련 성능은 조금 애매한 편, 조금 낮은 편. 자, SSR 스태미너 메이쇼 노토입니다. 이제 신년으로 넘어가요. 신년 이벤트에서 배포하는 카드인데 킬라춘이라고 하는 스킬을 획득 가능합니다. 중거리의 중반 속도기죠. 참고로 현재 같은 경우에는 지속시간이 너무 짧아서 애매하긴 한데 벨페할 경우에 지속시간이 굉장히 증가하기 때문에 떡상하는 스킬 중 하나입니다. 근데 훈련 성능은 좀 애매한데 비근간거리라든지 양호한 경기장을 얻기엔 무난해서 킬라춘을 주는 카드가 또 있죠. SSR 파워 엘콘도르 파사가 주긴 하는데 그 카드를 못 빌릴 경우에 억지로라도 쓸 거면은 뭐 써, 써야 되는 그런 느낌스. 어. 자, SSR 스피드 토센 조던입니다. 발렌타인데이 이벤트에 배포하는 카드인데 호전의식을 아게마생으로 획득할 수 있어요. 뭐 직선 회복을 주거나 아니면은 상위 스킬인 호전의식을 받거나. 그래서 훈련 성능 자체는 에스에스알이라기엔 좀 애매해. 그냥 적당한 배포 카드 느낌, 그런 느낌은 나요. 근데 중거리 쪽 스킬 습득이 유-, 어, 용이해가지고 스킬 자체만 본다면은 나쁘진 않지만 어, 이미 풀이 좀 정해져 있으면은 어, 채용이 애매할 수도 있는 그런 카드다. 어, 자, 다음. 자, 근성 하루우라라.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으로 둔 이유가 내가 실수로 추가를 안 했어. 그래가지고 급하게 추가한 건데, 지금 많은 분들이 친구 상점에 하루우라라가 있는데 이걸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어차피 친구 포인트는 남아 돌아요. 나중에 가면. 적당히 게임만 해도 나중에 남아 돌기 때문에 당장은 먼저 친구 창을 늘려. 본인이 팔로우할 수 있는 창을 먼저 늘리고 그런 목록을 늘리고 그 다음에 사셔도 무난합니다. 어차피 일 년간 안 쓸 거야, 거의 대부분은. 이러한 SSR 근성 하루우라라 카드는 친구 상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돌파도 가능하고요. 근데 금색 스킬 회복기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마 둘러싸이면 회복하던가? 제가 알기로는 그걸로 아는데 어, 이게 발동이 좀 애매해서 사실 뭐 금색 스킬을 바라보려고 가져가는 카드는 아니야. 하루우라라 카드를 보셨으면 알겠지만 얘는 보유 스킬이 없어요. 스킬을 안 줘. 힌트 느낌표가 떠도 어, 스킬을 안 줘요. 대신에 무조건적으로 스탯을 상승시켜줘. 뽑기 에스에스알과 거의 비빌 정도의 훈련 성능이에요. 근성 카드들 중에서는 이런 좀 뭔가 이상하게 배포 카드들이 근성 카드가 좀 좋은 애들이 많아. 그래가지고 나중에 아까 말했던 일 주년 때, 일 주년 때 나오는 신규 시나리오에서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인연 게이지가 영이에요. 인연 게이지가 아예 없어. 처음부터 끝까지 무지개 띄울 때까지 계속 눌러야 돼. 애교를 받으면 더 좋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본인이 이제 감수하고 써야 되죠. 어쩔 수 없이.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좀 빨리빨리 좀 진행해봤습니다. 당장에 일 년 동안 배포되는 카드들을 좀 봤어요. 배포 카드의 의의는 일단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솔직히 다른 게임을 하고 오셨다면은 은근히 그럴 수 있어. 약간 배포하는 그런 캐릭터나 배포해주는 그런 카드들, 그런 것들은 성능이 조금 딸린 편이기 때문에 안 쓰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본인의 서프풀이 모자라면 쓰는 거고, 스킬을 또 원하면 쓰는 거고, 그리고 또 상황에 따라 다르기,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안, 어, 무조건적으로 나는 이번, 이건, 이번 카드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으니까 풀돌 안 할래, 뭐 이런 것보다는 배포인데 어차피 공짜인데 그냥 일단 풀돌 해놓고 언젠간 쓰겠지라는 마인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다 훈련 성능이 더 치고 싶다면은, 어, 다른 카드를 쓰는 거죠. 무조건 쓰거나 쓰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 드린 진짜 많은 배포 카드들이 있었는데 SSR 배포 카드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설명이 좀 단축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설명을 좀 단축시켰는데 이 부분에 관련해서 왜 그러냐면은 어차피 이제 추후에 나오게 되면은 또 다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간단 간단하게만 본 겁니다. 앞으로 이런 카드들이 나오고 이런 카드들이 어떤 식으로 쓰이고 이러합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맛보기 느낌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혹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바띠.